안녕하세요, 세빈.
채입니다.
네, 오늘의 사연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별빛 고등학교에 다니는 학생입니다. 요즘 저를 심쿵하게 만드는 남자가 나타났어요.
어떤 남자죠?
그 친구가 농구를 엄청 잘하는데요. 농구를 하러 갈 때면 꼭 저에게 휴대폰을 맡기고 갑니다.
오, 알아, 알아. 운동할 때 소지품 맡기고 가잖아.
그리고 슛을 성공할 때면 제게 손으로 하트를 보냅니다.
요렇게?
<laughs> 심쿵하네요.
확실한 썸 같은데요?
썸이요?
아직 사귀는 것은 아니지만 서로 사귀는 듯 가까이 지내는 관계. 그게 썸이죠.
그럼 저 남자는 썸남인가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 친구가 매일 저에게 바나나를 가져다 주는 거예요.
바나나요?
어느 날 제게 바나나를 주면 나한테 바나나? 이러는 겁니다. <laughs> 바나나를 주면 나한테 바나나? <laughs> 이 친구 저를 좋아하는 걸까요?
당연하죠. 안 좋아하는데 이러면 이상하지.
썸남 인정합니다.
두 분 잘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사연 제가 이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부터 알고 지낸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아, 그냥 남자인 친구.
그렇죠. 그런데 어느 날 그 친구한테 카톡이 왔습니다.
너 어디 가?
나 봤어?
지나가다 봤지.
놀러 가는데 왜?
너 평소에 화장 안 하잖아.
친구들 만나러 갈 땐 하지.
아, 그래? 혹시 만나는 친구가 남자임?
아, 크크크크크, 왜?
그냥 궁금해서.
남자 만나면 안 돼?
오늘은 안 되겠다.
왜?
오늘 너무 예뻐서 안 됨.
뭐래.
늦게 들어가게 되면 연락해. 집에 데려다 줄게.
아주 난리 났네요.
<laughs> 심쿵심쿵합니다. 이런 게 썸이죠.
그날 이후 C와 더 자주 연락하고 있습니다.
아직 사귀진 않았다고요?
오랜 친구였기 때문에 사귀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죠.
그렇겠네요.
오늘은 달콤한 썸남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다양한 스타일의 썸남이 있었어요.
썸남도 있지만 썸녀도 있다는 거.
아, 맞네. 썸남, 썸녀.
어쨌든 모든 썸은 설레죠.
맞아요. 연애 얘기는 너무 재밌어.
진짜 세상에서 제일 재밌죠.
<laughs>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만나요.
우리도 썸남 찾으러 갑시다.
안녕!
안녕!